다꾸템 언박싱 영상, 눈꽃, 반고흐, 빈티지 마테와 산리오 포차코를 만났어요. 두근거리는 개봉 현장을 함께해요. 5위입니다. 눈꽃드림 라인테이프 청색 3.0mm로 특별한 데코를 완성해보세요. 21% 할인된 가격 2,200원에 만나보세요. 섬세한 표현을 위한 이 테이프로 당신의 작품에 생기를 불어넣어보세요. 4위입니다. 아름다운 반 고흐의 꽃 피는 아몬드 나무 그림이 담긴 지담 셀로판 테이프. 책상, 다이어리 등 어디든 붙여 예술 감성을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6,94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빈티지한 매력 가득한 데코 테이프, 뉴스페이퍼S 40mm 폭과 8m 길이로 넉넉하게 다양한 곳에 활용해보세요. 나만의 감성으로 공간을 꾸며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자수 프릴 레이스 마테로 빈티지 감성 다꾸 완성. 사랑스러운 디자인의 데코 테이프가 2,210원에 당신의 다이어리를 더욱 특별하게 꾸며줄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산리오 캐릭터 포차코가 사랑스럽게 담긴 핑크망고 마스킹 테이프 세트. 귀여운 데코 테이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2% 할인된 3,800.